안녕하세요. 요가은입니다. 스페인 산간 지역에는 벌써 눈이 소복하게 쌓였어요. 초록의 잔디와 어울려 정말 아름다운 풍경. 추위에 맞서 몸 구석구석 활짝 열어주고 튼튼하게 해주는 시퀀스. 오늘 flow는 조금 빠르게 진행합니다. 매트 앞쪽에 일어선 자세에서 만나요. 두 발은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 나의 중심을 느껴보세요. 두 팔은 옆구리 옆에 가볍게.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마시는 숨에 두 팔 접어 뒤로 보내며 가슴 활짝 열어 선인장 자세. 내쉬는 숨에 두 팔꿈치 앞에서 모읍니다. 마시고 가슴 활짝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 모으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양팔 크게 원을 그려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숨 가슴 앞에서 합장. 한 번 더 마시고 양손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상체를 깊숙이 숙입니다. 우따나아사나. 마시는 숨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발등 바닥 up dog. 내쉬는 숨에 꼬리뼈 높게 들어올리며 down dog. 호흡합니다. 시선 앞쪽 바라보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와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늘렸다. 내쉬는 숨에 배와 허벅지 가깝게. 마시는 숨에 두 팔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숨 가슴 앞에서 합장. 마시는 숨에 두 팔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숙이며 머리 툭. 마시는 숨에 척추 반틈 일으켰다가 내쉬는 숨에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리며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척추 길게 늘립니다. 손과 발에 균등한 힘을 느끼세요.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와 마시는 숨에 척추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숙입니다. 마시는 숨에 두 팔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마시는 숨에 무릎 굽히며 엉덩이 낮춰 의자 자세, 두 팔 위로 쭉 뻗었다가 내쉬는 숨 가슴 앞에서 앞장. 무릎 접은 상태로 마시는 숨 오른발 뒤로 멀리 뻗어 high lunge, 두 팔 머리 위로. 내쉬는 숨 두 손 가슴 앞으로 다시 의자 자세. 무릎 계속 굽혀주세요. 마시는 숨에 왼발을 뒤로 보내 high lunge, 두 팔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다시 의자 자세로 돌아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쪽 양팔 머리 위로 하체에 힘 느끼고 내쉬는 숨에 의자 자세. 왼쪽 마시고 왼발 뒤로 멀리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의자 자세. 자, 이제 오른발을 뒤로 보내며 양팔 머리 위로 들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발을 회전시켜 전사 자세 2. 왼팔 앞, 오른팔 뒤. 마시는 숨 왼팔뚝 왼 허벅지 몸의 오른쪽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전사 자세 2. 마시는 숨에 오른쪽 옆구리 늘리고 내쉬고 전사 자세 2. 왼손 바닥을 짚고 오른팔 오른 귀 옆으로 오른손부터 오른발까지 쭉 늘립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전사 자세 2 올라와 reverse warrior. 두 손 바닥 짚고 오른발 틀어 정면, 왼다리를 높게 하늘로 들어올려 three leg dog. 그대로 어깨를 앞으로 밀어 다리 올린 플랭크 자세. 내쉬는 숨에 팔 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오른다리 높게 들어 올렸다가 three leg dog, 오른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두 팔 머리 위로 들어 올려 high lunge, 그리고 왼발을 틀어 전사자세 2, 양팔 옆으로 벌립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 팔뚝을 오른 허벅지 위에 몸의 왼쪽 늘렸다가 전사자세 2. 다시 오른쪽 옆구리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전사자세 2. 오른손 바닥을 짚고 몸의 왼면을 길게 늘립니다. 우띠따 팔스바코나사나. 마시고 내쉬고 전사자세 2를 지나 reverse warrior, 몸의 오른쪽을 길게 늘립니다. 손 바닥을 짚고 오른발 하늘로 뻗어 three leg dog. 그대로 다리 올린 상태로 어깨 움직여 플랭크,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에 플랭크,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립니다. 손끝은 모으고 팔뚝은 어깨 넓이 삼각형 모양. 두 발을 모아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팔 하늘을 향해 들어올립니다. 중력을 거슬러 오른 팔뚝으로 바닥 꾹 밀어주세요. 왼팔 왼쪽 귀 옆으로 가져와 뻗고 왼발도 골반 높이로 들어올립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무릎 터치. 마시고 쭉 뻗었다가 내쉬고 팔꿈치 무릎. 마시고 내쉬고 팔꿈치 무릎. 마시는 숨에 팔다리 쭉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중앙으로 돌아와 그대로 홀드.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반대쪽 몸통을 왼쪽으로 틀어 오른팔을 하늘을 향해 들어올립니다. 왼쪽 옆구리 더 들어올려주세요. 오른팔을 오른 귀 옆으로 오른발도 들어올립니다. 골반 높이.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무릎 터치. 마시고 팔다리 쭉 뻗었다가 내쉬고 팔꿈치 무릎. 마시고 내쉬고 팔꿈치 무릎. 마시는 숨에 팔다리를 쭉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 플랭크 자세로 돌아옵니다. 손깍지를 낍니다. 힙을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일 거예요. 코어 근육 단단하게 힙이 바닥에 닿을 듯이 옆구리를 비틀어주세요. 왼쪽 돌아왔다가 오른쪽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왼쪽 날개뼈 튀어나오지 않게 오른쪽 팔뚝으로 바닥 꾹 밀어 상체 근육 활성화. 왼쪽 오른쪽 옆구리를 쥐어짠다는 느낌으로 왼쪽 오른쪽 한 세트만 더. 왼쪽 오른쪽. 좋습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으며 플랭크 자세를 지나 down dog에서 만나요. 빈야사 플로우 3번 반복합니다. 마시는 숨 플랭크, 내쉬는 숨에 팔굽혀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과 동작을 연결시켜 보세요. 마시고 플랭크, 내쉬고 차투랑가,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한 번 더. 마시고 플랭크, 내쉬고 차투랑가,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잘했어요. 마시는 숨에 플랭크를 지나 내쉬는 숨에 배를 완전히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 스핑크스 자세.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오도록 하고 두 팔은 가슴 옆에 둡니다. 가슴을 위쪽으로 들어올립니다. 내 팔뚝과 어깨의 강함을 느끼고 등의 편안함도 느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가슴을 내립니다. 자, 이제 두 손을 가슴 옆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손가락을 사용해서 마시는 숨 흉곽을 들어 올리고 복부 늘리고 내쉬는 숨에 내려옵니다. 반복합니다. 마시고 목도 쭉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다운. 자, 이번에는 올라가서 정지할 거예요. 마시는 숨에 가슴을 쭉 위로 들어 올리고 목도 한번 늘려봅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꾹 밀어내고 내쉬는 숨에 내려옵니다. 자, 이제 척추를 좌우로 움직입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리며 왼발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가슴을 내립니다. 마시는 숨에 올라와 오른발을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내려오고 두 세트 더. 마시고 올라와서 왼발 바라보고 척추 비틀림 내쉬고 내려오고 마시고 오른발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내려오고 이번에는 올라가서 버틸 거예요. 마시고 왼발 바라보고 호흡합니다. 내쉬는 숨에 내려왔다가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려 오른발 바라봅니다. 호흡. 내쉬는 숨에 내려옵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위에 얹습니다. 아기 자세. 마시는 숨 코로, 내쉬는 숨 입으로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킵니다. 손깍지를 끼고 등 근육 꽉 조이며 목도 늘립니다. 손을 바닥 가까이 마시고 내쉬는 숨 풀어주세요. 손 무릎을 짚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날개뼈 멀어지도록. 마시고 돌아옵니다. 마시는 숨에 양팔 원을 그리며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숨에 가슴 앞에서 합장. 짧지만 빠른 플로우. 오늘도 정말 수고했어요. 몸도 마음도 튼튼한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
저와 함께 수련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꾹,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우리는 그럼 다음 주 목요일 또 만나요.